연세IT미래교육원 해커톤 대회 우수한 작품에 투표해주세요.
그 소식 들었어? 요즘 들어 도적이 활발해졌대.
들었고 말고. 듣기론 그 녀석들 영토 주변에 이상한 게 떨어졌다던데.
와, 요즘 세상 참 흉흉해. 무서워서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다니까.
도적놈들? 당연히 들었고 말고. 여관 주인의 정보력을 우습게 보지 마. 그 녀석들이 숭배하는 건 인간이 아니야.
Mixamo 컨버터와 IK retarget을 이용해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을 적용시켰습니다. Layered Blend Perbone을 사용해 이동 중 공격을 해도 어색하지 않게 했습니다. Async Loading plugin을 이용해 만든 시스템으로 로딩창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RPG 게임의 필수 요소라 할 수 있는 상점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구매 시 보유 중인 돈이 줄어들고 무기의 경우 무기가 바로 바뀌게 됩니다. 스킬을 구현하여 개발자가 지정해둔 키를 누르면 스킬이 사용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동속도 증가 스킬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Generic Team Agent 인터페이스를 이용해 적으로 분류된 캐릭터는 플레이어가 시야에 들어오면 공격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게임 instance의 데이터 테이블을 연동해 스테이지에 따라 다른 적이 나오도록 정보를 동기화했습니다. 이는 스테이지가 반복되는 roguelike 형식 RPG에서 플레이어가 지루함을 덜 느끼게 하는 장치가 됩니다. Ray tracing을 사용해서 적중한 actor를 검출하여 적에게만 데미지를 입히게끔 설계했습니다. 플레이어 stat을 serialize해서 save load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중간에 게임을 나간 뒤 다시 접속했을 때 게임을 이어서 할 수 있게 해주는 RPG 게임에서 절대 빠져선 안 되는 기능입니다. 또한 플레이어의 현재 상태를 실시간으로 저장하고 기록해 플레이어가 만반의 준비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언리얼의 고퀄리티 asset은 게임에 사용하기에 부적합한 try 수를 갖고 있습니다. 최적화를 위해 asset을 GLTF, FBX 등으로 내보낸 후 블렌더로 asset을 불러왔습니다. 남겨둘 가지 초안을 만들어주고 기존 모델의 모양을 유지하며 새로운 모델로 덧씌웠습니다.
타 게임의 나뭇잎 클러스터 패턴을 분석한 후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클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정리가 되지 않은 기존 asset의 UV map 또한 리모델링을 하며 atlas로 정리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try 수를 대폭 낮춰주었습니다. 이상 영원의 수호자였습니다.